그네타러 왔다가 쓰레기를 줍고 있는 이유 뭘까요? 오면서 겨울인데 왜 이렇게 따뜻한가요? 물어보더라고. 그래서 나는 이렇게 얘기했지. 공장에서 나오는 매연과 이산화탄소가, 내 찍고 있는데 봐봐라.
지금 나 찍고 있지? 아니, 나 찍었잖아.
이산화탄소가 공기 바깥으로 배출이 안 돼서 이렇게 겨울인데도 따뜻하다고 얘기하니까 우리 딸내미가,
아빠, 이 새우깡. 아빠, 이 새우깡.
응,
어, 발견했어.
우리 딸내미가 환경이 오염되면 그럼 얼음이 녹아서 우리나라와 및 세계가 잠긴다고 하니까 쓰레기를 치워야 되겠다고 지금.
근데 어디에 버려, 이거? 나 볼게, 여기.
그래 내가 이렇게 얘기했지. 이 한 명이 쓰레기 좀 줍는다고 세상은 안 바뀐다고. 조만간에 얼음이 녹아서 와, 저 두바이도 잠기고 우리나라 땅 절반 이상이 잠기지 않겠나. 일본도 잠기고.
이제 나 십 분 지났어. 밀어.